사형제도에 대해서 생각해 본 적 있어요?
깊게 생각해 본 적은 없습니다.
보통 뭐 깊게 생각하지 않고들 네. 살긴 합니다. 저는 사형 반대론자였는데, 왜냐면은 사람은, 인간은 불완전하잖아요. 근데 불완전한 인간이 다른 인간을 죽음으로 단죄하도록 하는 거는 너무 위태롭고 위험하다. 인간이 만든 시스템이 완벽할 수 없는데 만에 하나 그 증거가, 증언이 의도적으로 만들어진 가짜거나 또는 실수나 착오라면, 근데 그게 사형 집행 전에 밝혀지지 않는데 사형이 실제 집행되면 그런 경우 왕왕 있어요.
네.
그래서 누군가를 국가 교도 행정이 죽여버리면 나중에 밝혀져도 살릴 방법이 없잖아요. 어떻게 해요, 그 사람은? 아, 안 됐다 그러고 마나? 그게 남으면 어떡해? 응? 우리 가족이면 어떡해? 가석방 없는 무기징역이 더 가혹하기도 하다고 생각을 해서 기본적으로 사형 반대론자였는데, 오랜 세월. 근데 이 외환 유치, 외환 유치가 이제 뭔지는 알죠?
전쟁 유발죄? 네.
아, 그렇죠. 네, 그겁니다.
네.
전쟁을 일으키려고 윤석열 일당이 했다는 게 확인이 된다면, 특검 수사 결과, 저는 이 사안은 사형에 처해야 된다고 봐요. 왜냐하면은 전쟁이 남한과 북한 정도의 군사력을 가진 두 국가가 이 좁은 땅에서 전쟁을 했다고 쳐봐요. 얼마나 많은 군인이 죽었겠어요? 그리고 민간인이 죽고, 여기서 평양까지 두 시간이에요. 차로.
네.
그리고 어, 휴전선에서 서울까지 한 시간이고, 도망갈 곳도 없어요, 우리는. 그러면 군인들 죽고 민간인들 며칠 이내에 수십만이 죽어요. 다친 사람 수백만일 거고. 우리가 세계 군사력 오 위라고 하고 북한이 십몇 위라고 하는데, 저기 중동에서 일어나는 그런 재래식 무기로 싸우는 것하고는 차원이 달라요. 그리고 그로 인해서 파괴되는 기반시설, 그 고통 이루 말할 수 없이 경제적 피해, 뭐 물질적 피해, 그리고 그 과정에서 이제 모든 시스템이 붕괴되겠지. 윤석열이야 지하 벙커에 숨어서 살겠지만 공동체, 공동체 전체에 끼되는 단기, 중장기 피해를 생각해보면 상상을 초월할 텐데. 근데 그 부부가 지들 감옥 가기 싫어가지고 그런 일을 벌였다? 저는 사형에 처해서 후세대에 영원히 남는 교훈으로 삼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 사안은. 근데 아무리 봐도 전쟁을 유도하려고 한 것처럼 보인단 말이죠. 지금까지 나온 보도를 보면.
네.
윤석열이 북한 반응을 보고 박수 쳤다고 보도가 있었잖아요. 박수 쳤다. 브이, 브이아이피란 장관이 그 북한 발표 보고 박수 치며 좋아했다. 이게 이제 그 녹취록으로 존재, 녹취로 존재한다는 건데. 근데 그때 북한 반응이 뭐냐? 제가 그걸 오늘 자세히 좀 얘기하려고 그러는데. 작년 시월 십일월에 북한에 떨어진 무인기에 대해서 노동신문 통해 가지고 북한 외무성이 중대 성명을 발표했단 말이죠. 그때 핵심 내용 잠깐 읽어봐 주세요.
네, 북한 외무성은 대한민국이 보낸 무인기가 세 차례에 걸쳐 평양에 침투해 삐라를 살포했다. 강력하게 대응 보복할 것이다. 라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다시 한 번 더 그러면요.
강력하게 보복할 것이다. 중대한 군사적 도발이라고 했어요. 그래서 국방성과 군대는 대응할 준비를 마쳤다. 그 조선중앙티비에서도 이야기를 했단 말이죠. 그때 영상 있으면 좀 봅시다.
이번 영공 침범 사건은 우리의 자주권을 침해하는 엄중한 범죄 행위이며 자위권 행사의 명백한 대상으로 된다.
자, 그럼 우리 군에서는 뭐라고 했어요, 그때?
북한에 무인기를 보낸 적이 없다고 했습니다.
새빨간 거짓말이었는데. 지금 생각하면 거짓말, 입만 열면 거짓말이에요, 저자들은.
음.
그러니까 그 다음날 북한 김여정 부부장이, 북한 김여정 부부장은 누구다?
김정은의 동생, 여동생입니다.
자, 정치 고관여 측입니다, 점점. 조선중앙통신 통해서 담화를 발표했어요. 뭐라고 그랬어요?
후안무치하고 유치한 변명이라며 다시 한번 침범할 때는 강하게, 강력하게 대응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보복 행동을 취할 것이다.
네.
보복.
대응 보복 행동을 취할 것이다.
전쟁도 불사한다는 거죠. 이 반응을 보고 윤석열의 박수치며 좋아했다는 거예요. 브이아이피랑 장관이 북한 발표를 박수치며 좋아했다. 미친, 미친 새끼들이지, 이게. 자기들이 무인기 보내가지고 떨어져서 북한이 발끈해서 야, 보복한다 그랬더니 좋아해. 너무 좋아해서 드론 사령관한테 또 하라고 했다.
또?
그리고 이제 점점 밝혀지는 그 전모들이 이제 계속 보도되고 있는데, 무인기 보낸 날 김용현 전 장관이 드론사에 격려금을 보냈다는 거예요. 이거 잠시 후에 김병주 의원하고 다뤄보기로 하고, 또 한겨레 단독에 의하면 무인기가 추락할 정도로 개조했다, 이거 아닙니까?
네, 그렇습니다. 한겨레에서는 내란 특검이 우리 군 무인기가 개조됐고 성능이 불안해져 추락을 우려했다는 군 관계자의 증언 녹취를 입수했습니다.
음, 한겨레에서는 그렇게 내란 특검이 입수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저 주어 수로가 맞으려면.
네, 보도했습니다. 네.
자, 그리고 제이티비씨 저녁 뉴스는 더 자세하게 보도를 했더라고요.
한겨레에서 보도했습니다. 네, 드론사가 쓰리디 프린터로 삐라통을 만들어 평양에 날려보냈다 말한 현역 장교 녹취록을 확보했습니다.
네, 그러니까 애초 이게 비라 살포용으로 만들어진 게 아닌데 개조를 하니까 추락 위험이 생긴 거고, 그리고 애초에 이 무인기 모델은 워낙 시끄러워가지고 군사작전에 사용할 수 없다는 판단이 내려진 모델이었어요.
네.
이건 저희가 다룬 적이 있거든요.
이 무인기를 군사작전용으로 사용하려고 했다가 상공 이 킬로미터에서 소음도가 너무 강해서요.
어, 시끄러워서.
실질적으로 군사작전에서 사용 없다고 일 차 판단을
어, 그렇게 소리도 너무 커서 그리고 떨어질 위험이 있는 놈을 북한이 가장 예민하게 생각하는 북한 보안구역을 골라서 그리고 이 킬로미터도 아니고 아주 낮게 보냈는데 이게 일부러 그것만, 그것만으로도 일부러 들키라고 한 것 같은데 근데 그게 떨어졌어. 그랬더니 좋아해. 전쟁 위험이 커졌는데 박수쳐 보복한다는데 다시 또 보내래. 이게 전쟁을 일으키려고 한 게 아니고 뭡니까? 게다가 이거를 국방부 합참 모르게 했다고 했잖아요. 국방부와 합참 모르게 해야 한다. 드론 사령관이 투스타예요. 별이 두 개짜리거든요.
네.
근데 자기 상관인 합참 국방장관 모르게 만약에 북한에다가 드론을 날렸다.
네.
영창 갑니다. 끝장나는 거예요. 근데 했잖아요. 보냈단 말이에요. 이거는 합참이나 국방장관은 제껴도 되는 곳에서 명령을 받은 거 아닌가? 당연히 이렇게 생각할 수밖에 없는데 군 명령체계에서 국방장관보다 위는 대통령밖에 없어요.
음.
저 녹취가 사실이면 국방부 합참 모르게 드론 사령관에게 북한에 무인기 보내라고 한 명령권자는 대통령일 수밖에 없단 말이죠. 그 경우 저는 사형을 원합니다. 윤석열의 모든 혐의 중에서도 저는 이게 가장 강력하게 처벌돼야 하는 거라고 봅니다. 어디 자기 살겠다고 우리를 전쟁으로 이끌고 들어가. 자, 내란 특검이 밝혀내야 할 가장 중요한 혐의 중에 하나가 저는 이거라고 봐요. 자.